진원생명과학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학동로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칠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한 이만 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 대비 약 칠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 팔천이백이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 육천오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 삼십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십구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사천칠백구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가장 많은 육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 가장 많은 십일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일 점 이일 퍼센트에서 약 십일 점 팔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 약 십사 점 영팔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 약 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백십오억 이백칠십이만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이백팔십삼억 대비 약 사십육 점 삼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백팔십사억 오천구백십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삼십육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사백팔 점 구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사십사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백팔십육억 사천팔백사십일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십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천사백십구 점 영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사십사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사십팔 점 칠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백이십일 점 칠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사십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칠 점 삼육 배, 코스피 평균은 십팔 점 팔사 배, 의약품 제조업 평균은 삼십육 점 이칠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구 점 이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사 점 삼육 배에 비해 약 백십일 점 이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이 점 팔 배, 코스피 평균은 일 점 팔 배, 의약품 제조업 평균은 삼 점 구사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십삼 점 육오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십팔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시가총액은 구천팔십이억 구천구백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삼십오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십팔 위입니다. 매출액은 사백십오억 이백칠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육백팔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사십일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칠십칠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백팔십사억 오천구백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백이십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사십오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팔십칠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백팔십육억 사천팔백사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구백칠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팔십칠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팔십일 위입니다. 지난 십 년간 진원생명과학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구월에 천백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마이너스 오백칠십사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